데링! 여러분 안녕? virtual youtuber 데링이야. 여러분, 드디어 새해가 밝았어! 와! <laughs> 올해는 기해년 황금 돼지의 해라고 해. 여러분과 그리고 데링이에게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데링이가 새해 소망을 담아 데링이와 데링이 식구들의 그림을 한번 그려볼 생각이야. 지켜봐줘. 데링데링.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데링데링 빙글빙글 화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데링이와 데링이의 서큐버스 식구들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알겠는데 이렇게 그리면은 기해년이니까 우리 모두 황금돼지가 되어봅시다. 돼지는 역시 꼬리지요. 윤이 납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바로 모나양입니다. 모나 화내지 마. 안 돼. 빙글빙글 화백의 다음 대상은 화내겠는데? <laughs> 미안해 얘들아. 하지만 예술은 고귀한 거야. <laughs> 쾌감이 느껴져 오는데? <laughs> 리자 양도 황금돼지가 되어봅시다. 예술입니다. 예술일 뿐입니다. 괜찮지 않아? 그러고 이 서큐버스는 눈이 상당히 큽니다. 마음이 너무 즐거워지고 있습니다. 왜 그림을 그리니까 이렇게 기분이 좋죠? 야, 뻗친 머리. <laughs> 너에게는 코도 한번 만들어줄게. 아유 귀여워라. 우리 다비 너무 귀엽잖아. 오, 구도가 아주 좋지 않습니까? 하! 하! 아, 데링이는 정말 행복해. 이런 미인들이랑 살고 있다니. 아이고 예쁘다. 어쩜 이렇게 이쁠까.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이것도 좀 멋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는 아이들 같아. 이쁘다. 얘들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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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아, 뭔가 쾌감이 느껴져. 약간 시달림을 받는 면도 있어서. 냐옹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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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데링이도 한번 그려봐야겠다. 데링 돼지? 그래, 얘들만 이러면은 너무 주인으로서 무책임하잖아? 함께 돼지가 되자. 그래서 우리 2019년에 복을 많이 받자 얘들아. 데링이는 우산도 좋아하고 양말도 좋아하니까 이렇게 의식의 흐름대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참 쉽죠? 그렇지. 야! 아, 귀여워. 귀엽다. 아, 양말, 양말. 아, 양말 잊어버리고 있었어. 띠링디링, 띠링디링. 아, 빨간 양말은 진리야. 너무 이뻐. 얘네들 화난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웃게 해줘야겠다.
<laughs> 웃어. 데링이 웃는다. 축하! 화이팅! 화백님 힘드신가요? 아닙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데링 님이야말로 힘든가 보. 아이고! 예쁜데? 아, 예쁘다! 예쁘다! <laughs> 모나 방구 끼는 것 같은데? 모나 방구 꼈어? 아유, 냄새! 모나 뭐 먹은 거야? 아, 정말 야단 맞을 것 같아. 그림은 마음을 <laughs> 치료해주는 것 같아. 아, 이 왜 몰려오는 쾌감이. 자, 함께 끼자. 복을 향해서 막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야. 항상 나를 지켜봐주고 돌봐줘서 너무 고마워. 내가 허옇게 빠진 악마잖아. 너희들과 함께여서 너무 좋아. 빙글빙글 화백의 이상 2019년 새해 소망을 담은 우리 식구의 그림이었습니다. 데링데링!
아, 그리고 지난번에 데링이가 자화상을 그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제목을 달아달라고 부탁을 했었잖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은 제목을 붙여주셨어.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여러분밖에 없어. 근데 그 중에서 데링이 눈에 띄는 제목이 하나 있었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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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즌스타님의 흙수저 악마는 흙에서 자란다. 와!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프로즌스타님. 데링이의 자화상과 그리고 프로즌스타님의 제목은 기념으로 커뮤니티에 올려놓을게. 많이 와서 감상해주세요. 그리고 2019년도 여러분의 계획이나 소망 댓글로 달아줄래? 데링이 궁금해 궁금해. 데링데링. <laughs>